모델링한 북마커를 Cura를 이용해 G코드로 변환하도록 하죠. Cura는 감사하게도 한글을 지원해줍니다. 가능하면 영문 그대로 사용하는 걸 선호하는 편이지만 번역과 안정화가 잘 돼 있어 한글판으로 사용해도 크게 무리가 없더군요. 그래서 인터페이스를 한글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면 상단에 Ultimaker Cura를 클릭해 Preferences 환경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설정창이 나타나면 맨 위에 Language에 English를 클릭해 한국어로 바꿔줍니다. Close를 클릭해 창을 닫아줍니다. Cura를 종료하고 다시 실행합니다. 그런데 이게 희한하게도 한글로 바꾸고 나면 환경 설정 메뉴가 영문일 때랑 위치가 다릅니다. 영문일 때의 위치에 환경 설정이 없고 별도의 환경 설정 메뉴가 따로 나타납니다. 북마커 STL 파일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메뉴바의 파일에서 가져올 수도 있고 왼쪽 상단에 폴더 아이콘을 클릭해 파일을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STL 파일을 drag and drop으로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화면을 제어하는 방법은 마우스 휠을 굴리면 확대, 축소가 됩니다. 퓨전 360과는 달리 마우스 포인터가 기준이 아닌 전체 페이지 기준입니다. 마우스 휠을 꾹 누른 채 드래그하면 화면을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른 채 마우스를 움직이면 화면 전체를 회전시킵니다. 화면 왼쪽 하단에 박스를 차례대로 클릭해보면 해당 위치로 놓여집니다. 그리고 XYZ축이 붙어있는 이곳이 3D 프린터의 정면 위치입니다. 불러온 STL 파일을 클릭해 선택하면 왼쪽에 옵션 아이콘이 활성화되면서 X, Y, Z 화살표가 나타나고 이동 옵션 창이 나타납니다. 각각의 삼각부를 잡고 출력 위치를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이동 옵션 창의 거리를 직접 입력해도 됩니다. 모델 잠금 체크박스를 클릭하면 더 이상 이동이 되지 않습니다. XY는 이동하는데 문제없지만 Z는 위치를 변경해도 항상 바닥으로 돌아옵니다. 이건 환경 설정 창을 열어보면 창 중간에 모델을 build plate에 자동으로 놓기가 선택되어 있기 때문인데 이 체크박스에 체크를 풀면 Z 위치의 이동이 가능해집니다.
개인적으로 이제껏 사용해 본 일이 없으니 다시 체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움직일 때마다 자동으로 slicing 되니 이것도 일단 꺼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동 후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이동 옵션 창을 이용해도 되지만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해 선택한 모델 중심에 놓기를 클릭하면 모델링이 프린터의 중심으로 한 번에 돌아옵니다. 두 번째 옵션은 스케일 옵션입니다. 클릭 시 옵션 창과 함께 이번에는 삼각뿔이 아닌 육면체가 나타납니다. 옵션 창의 XYZ를 보면 우리가 모델링한 크기가 그대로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육면체를 클릭한 채 마우스를 움직이면 가로, 세로, 높이를 기준으로 확대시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선택자를 잡아도 같은 비율로 확대가 됩니다. 옵션 창의 균일한 크기 조정의 체크박스를 해제하면 원하는 축 방향으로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스냅 크기 조정을 체크하면 10%씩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원래의 상태로 돌아가기 위해선 역시 옵션 창을 사용해도 되고 마우스 오른쪽 클릭으로 모든 모델의 변환 재설정을 클릭해도 됩니다. 모든 모델링의 변환 재설정은 크기나 위치의 변화를 처음의 상태로 되돌립니다. 다음은 회전 옵션입니다. 클릭 시 옵션 창과 함께 모델링의 XYZ 회전자가 나타납니다. XYZ 각각의 축으로 회전시킬 수 있습니다. 옵션 창의 스냅 회전에 체크가 되어 있어 15도씩 회전합니다. 체크를 풀면 1도씩 회전시킬 수 있습니다. 회전 명령에는 3개의 옵션이 있습니다. 첫 번째 리셋 옵션을 클릭하면 회전하기 전으로 돌아갑니다. 바닥에 놓기 옵션은 클릭 시 큐라가 자동으로 가까운 바닥면을 찾아 위치시킵니다. 세 번째 옵션은 자신이 지정한 면을 바닥면으로 만들어줍니다. 바닥면으로 지정하고 싶은 면을 클릭하면 해당 면이 바닥면으로 위치합니다. 일부 위치는 지정한 곳과 비슷한 곳을 자동으로 지정하기도 합니다. 다음은 미러 옵션입니다. 상하 좌우 반전을 줄 수 있는 옵션입니다. 클릭 시 각각의 축 방향을 거울을 바라보는 것처럼 마주보게 반전시킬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팔이나 다리 등 대칭되는 물체를 하나만 모델링하여 복사한 후 mirror 옵션으로 대칭시켜 사용합니다. 참고로 복사는 마우스 오른쪽 클릭 후 나타나는 메뉴에서 선택한 모델 복제를 선택하면 되는데, 여기 나타난 숫자 1은 복사되는 개수를 나타냅니다. 한 개를 복사하면 bed에 나타난 모델링은 총 2개가 됩니다. 당연한 소리를 왜 하냐 하실 수 있지만 이게 프로그램마다 다릅니다. 어떤 프로그램은 자신을 포함한 숫자를 복사하기도 합니다. 지금은 참고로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다음의 옵션은 차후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옵션 중 맨 밑에 옵션은 여러분들에게 없을 수도 있습니다. 화면 상단에 시장 아이콘을 클릭하면 플러그인을 설치할 수 있는 마켓 창이 나타나는데, 마우스 휠을 조금만 굴려 창을 내리다 보면 나타나는 Custom Support 아이콘을 클릭해서 설치한 것입니다. 저는 설치가 되어 있으니 여러분들은 이 부분을 클릭해 미리 설치해 놓기 바랍니다. 설치가 끝났다면 창을 닫습니다. 이제 모델링 제어는 끝났으니 출력을 위해 슬라이스를 하시죠. 슬라이스는 말 그대로 모델링을 얇게 써는 과정입니다. 얼마나 얇게 써느냐를 지정할 수 있는데, 화면 오른쪽 상단에 Dynamic Quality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보면 현재 슬라이스 두께가 기본 지정되어 있습니다. 이 위치에 아무 곳이나 클릭하면 기본 설정 창이 나타납니다. 요즘은 0.2보다는 0.16을 기본값으로 많이 사용하더라고요. 아마 얼티메이커 3D 프린터의 영향이 아닌가 합니다. 내부 체험은 외형 유지를 위해 15에서 20% 정도를 기본으로 사용합니다. 100%로 다 채운다면 속이 꽉 찬 완전한 덩어리 형태로 출력됩니다. Support는 필요없는 모델이니 체크가 되어 있다면 해제하고 화면 오른쪽 하단에 슬라이스를 클릭합니다. Slicing이 완료되면 미리 보기 버튼이 활성화됩니다. 미리 보기를 클릭하면 슬라이스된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화면 오른쪽에 slider bar는 슬라이스된 층의 개수를 나타냅니다. 화면 하단의 플레이 버튼은 해당 층의 출력 과정을 시뮬레이션 해 볼 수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속도 조절은 되지 않습니다. 이 모델링은 두께 1mm의 낮고 작은 모델링이라 세부 세팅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이대로 출력하도록 하겠습니다. SD카드나 micro SD카드 등 이동식 저장 장치가 컴퓨터에 꽂혀 있다면 이동식 드라이브의 저장이 기본값으로 나타납니다. 꺽쇠를 눌러 다른 곳에 저장할 수도 있습니다. 이동식 저장 매체가 없다면 파일의 저장이 나타납니다. 클릭하여 원하는 위치에 저장하면 됩니다. 현재 micro SD 카드가 꽂혀 있는 상태니 이동식 드라이브의 저장을 눌러 바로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장 후 꺼내기를 눌러 저장 장치를 제거합니다.
저장이 완료되었다면 이동식 저장 장치를 분리해 3D 프린터에 넣습니다. 해당 G코드 파일을 찾아서 선택합니다. 영상에서의 펌웨어는 2.x 버전이라 여러분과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프린터는 엔더3와는 다르지만 동일한 G코드를 사용했습니다. Bed 온도가 올라간 후 노즐 온도가 올라가고 출력이 시작됩니다. 참고로 slicing된 G코드는 텍스트 편집기 같은 걸로 열어보면 좌표값으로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실제 가로, 세로, 높이가 있는 모델링을 한 것이지만 모델링 object 자체를 3D 프린터가 읽을 수 없으므로 slicing 프로그램을 통해 층층이 모델링의 위치를 좌표로 변환해 움직이는 것이죠. 출력 시간에 크게 신경은 안 쓰지만 대략 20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출력물을 bed에서 제거할 때는 bed 온도가 50도 이하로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제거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프린터를 끌 때도 노즐 온도가 50도 이하로 식기를 기다렸다가 끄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웩.